아, 행복거리입니다. 여기 대만 국립박물관 왔습니다. 오겠지 뭐. 자, 저기가 정문입니다. 나 허리입니다. 날씨가. 그런데
중요한 거는 뭐가 되냐면, 네. 그럼 왜 특별하냐면 세계 세계 예, 그러니까 예.
나무상자. 아, 아,
우리 이제 한국 돌아가면 기, 인형, 다 있습니다.
이게 어느 거 이거? 이거는 뭐예요?
그다음에 뭐 앞에 이제 나는 이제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. 아, 우리 형사 이제 크게 된 사과 형상이 있어요. 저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재료가 캐난 거는 전시되어 있지 않습니다.
음, 독박이, 독박이.
예, 다 보석으로 다 보석으로 만든대. 상자 이제 상자 안에
보관상자.
자다 보는데
서재,
이게 나무 밑에 이제 우리는 창상으로 사용되는 거 저 밑에 생겨서 우리가 봤을 때 돌침대 같다, 뭐 조상 같다 이라는 게 어, 청나라 때 큰 쇼파가 됩니다.
거실. 청나라 때 거실, 소파.
디귿자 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제 그 디귿자 형으로 되어 있으면서
일 층 다 보고 이 층 올라갑니다.
예, 저기가 이렇게 이제 서해하고 예, 토기입니다.
술병.
신석 이십일 대 만들어진 토기인데 저기 그다음
음, 이거 안 봐라. 이백칠 전시실.
다시 비슷한 색깔이지.
청자.
최초로는 석자 색깔 된다고 한 게 이 색깔이에요. 최초.
아, 백자. 전황상.
당나라 때 여인인데 이제 보시면 당나라 여인이 이제 막 이제 밖에 다 보면 중장품이에요.
당나라.
창을 들고 있어요. 근데 창은 유실됐답니다. 창은 유실되었다는 거고, 요게 이거 하얀색 요 세 가지로 이제 조합 세상이라는 거는 우리가 당나라 때 미녀하면 양귀비부터 떠올리잖아요.
천황상? 미녀상이야. 미녀상.
머리카락 다음 달 아침 어떻게 돼? 다 풀어지죠? <laughs> 다시 만들어야 돼.
잘 만들어져 이게. 이게 제일 처음 시작 보면 이제 중국 도자기를 모방해서 만들었는데 우리나라 분들이
어, 당나라 때 멋지네.
중국 지금 처음에 보시면 원나라
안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고요.
어, 샀던 거를 갖다 전시하는 건데 요것도 이제 경매에서 하면 저 잔 하나 이제 전 하나에 한국 돈으로 사십억이 넘어요 이렇게. 그래 앞으로도 한국에 돌아가셔서 가지고 그 이제 그거 자, 예철 도자기는
음, 조개, 도자기. 사람이 자꾸 나왔어. 어, 명나라 때가 확실히 화려했다는 거지.
특이한 거 많네. 세수하고 이래야 돼.
그림 말고시
자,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청나라 도자기가 시작된데, 예, 중국의 마지막 황조인데, 자, 중국 역대 황 내가
청나라
새끼도 있네.
됩니다.
도화네, 도화.
도자기는 볼 때 그림 봤을 때는 단색으로 공감을 주고 입체적으로 그림이 그리는 게 얇게 이걸 분체작이라고 합니다.
분청자기. 아, 화려하다, 그죠?
이 백자에다가
이제 색깔 점점점 화려해진다.
물고기가 알이 얼마만하지? 알이
다손 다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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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많이 나고.
음.
요거는 청나라 때 이제
어, 이것도 화병인 것 같다. 저 큰 또, 또 특이하네.
당연히 만들고.
도자기를 집어넣어요.
아, 맞네.
제일 보니까 안에 도자기 들어가잖아요.
전신병.
이게. 예, 예.
삼 층
사람도 앉아 쉬기도 하고.
보러 왔어요.
사진 이미지도 너무 학자들이 이제 박물관에서 다시 만들어서 약간 올려주실 때 저 오른쪽에 저 사진 이미지 보세요. 저렇게 되는 거예요. 비기 숨구멍까지 이제 칠십팔 개 화옥으로 만든 한나라 때요. 중국 한나라 때 만들어진.
이거는 원석, 원석.
음, 원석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.
예, 왼쪽에는 얼굴 상반신, 하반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얼굴 상반신, 하반신. 두 번째는 얼굴 형성이지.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데 옥이 왜 차?
와,
지옥입니다. 빙속으로 만든 병풍이 되는데 옥이 빛이 통과할 정도로
와, 참말.
옥병풍.
굉장히 얇게 슬라이드.
다 예쁘다.
이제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일본이 또 장동
이런 건 보기 힘든 새로 찍어.
자유시간 주지.
글자를 새겼다고 유지됐는데 글자 정확하게는 사백구십구 자가 새겨져 있어요. 약 오백 자가 새겨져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무슨 글자가
정조종.
그러니까 이제
어, 토지 계약서래 저게.
이 같은 경우는 다리가 네 개가 되지. 위도 샤브샤브를 먹었지만 그 당시에도 이제 이 샤브샤브라는 게 고기나 야채나 이제
음, 화려하다.
右上角有
어. 여기 여기 이거 보려고.
어,
어,